그러니까 얘는 어차피 오발견 보는 애라 애호가가 별로 의미 없거든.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안 잠글게요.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아, 잠갔어야 됐나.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네, 올영했습니다. 바로 가져오기는 좋으니까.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야, 토큰으로 갈게요. 레벨업을 왜 안 하지? 무슨 마나커브인지 모르겠는데 뭔가 이상한 아닌가? 유도라 그냥 막 영능 초반부터 보려고 하면은 별로인 것 같긴 해요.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필요한 거 사고 판다.
지금 가져올 수는 없으니까. 사고 싶은 거 없거든? 뭔가 필드가 하나 비는 게 좀 짜증나는데. 유도라 발견 망하고 꼴찌하는 그림 은근히 자주 나왔어. 제발. 와, 피조물을 먹네. 너무 에바 아닌가? 왜 필드가 한 칸 비어 얘는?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걸 피조물을 먹네. 아, 너무 큰데 진짜. 저는 나름대로 방어할라 했는데 상대방이 너무 실력이 좋았어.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필요한 거 사고 판다.
찻잔으로 가죠. 찻잔이 아니구나. 컵이구나. 컵으로 가죠. 선고? 오. 쓰레기한테 2짜리 저거. 오. 괜찮아. 아, 이득 나갔다.
복수해다오.
11짜리. 그러니까 오발에서 나오면 재밌을 것 같아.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겁네요.
이승훈이네요. 리븐데어도 불인데. 아, 비승훈이 해야 되나.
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
이대로 계속 가시죠.
그란이나 그란류가 훨씬 좋은데. 리치가 너무 세. 너무 에바 아닌가? 이건 좀. 딴 건 모르겠고 기알만 잡자. 딴 건 모르겠어요. 나는 기알만 잡았으면 돼. 너무 세다. 아, 인간적으로 저건 좀 너무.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아, 내가 키워준 라파 버릴게요. 가자.
차 한잔 하겠어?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필드 락이라. 제발요 니마. 아씨. 아, 진짜 개쩐다 실력. 아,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아니 라팜, 아 존나 실력자야 이거. 뭐 어떡해. 아 너무 잘하잖아. 오. 아니 뭐 아니 정수로 틀어맞고 다 가져가. 내가 이거 주고 싶은데 아니 정수로 틀어맞고 가져가니까 노답이네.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다음 턴에 어차피 6발 낭낭하게 볼 수 있으니까. 이거 왜 이렇게 자주 나오냐?
차 한잔 하겠어?
모듈 잠그고 싶긴 하다. 좀 너무 째는 것 같긴 한데 이렇게 갑시다. 근데 내가 많이 보던 마이에브랑 다르다? 다른 애들이 9마나 타이밍 때 막 쌍칼레코스 뽑고 그랬는데 내가 알던 마이에브랑 좀 다르네. 온도 차이가 좀 난다. 되게 지금도 세긴 한데 근데 구려 보여.
그니까 운 없는 거 아닐까요? 내가 하니까 좀 달라지지 캐릭터 성능이. <clears throat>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레벨업 먼저 달리죠. 이게 안 나와버려. 유도라 개찐따가 된 유도라. 언제 풀리는 거냐?
방어 시스템 가동.
팔 거고
안전제한 작동 정지.
낼 거고.
수확 서보 가동.
시종 버리기 너무 아깝다. 이번에는 안 살게요. <gasps> 아니 씨, 저거 그냥 뽑았나 보다 황금으로. 너무 센데. 괜찮아. 아 제발요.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에반 거 같아요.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얘는 에바죠. 브란이나 좀 찾아봅시다. 아르거스는 좋아. 얘 쳐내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드래곤이다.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렇게만 하죠.
내 방패는 아르거스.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이거 <laughs> 아이씨, 아니 마우스 클릭 실수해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
소질이 있으시군요.
소범은 발라줘야 될 것 같고. 야수 5에 황카가 없어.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님들아, 아, 게임 너무 어렵네요. 근데 상대방 진짜 개족밥처럼 보이긴 하거든. 그냥 이기지 않을까? 애지간하면 이긴다는 판단이 서가지고 그러니까 과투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개잘 긁었어. 개잘 긁었어. 아니, 어떻게 저렇게 긁냐? 4레벨이면은 좀 무서운데 5레벨에서 황카 하나 없이 저렇게 있는 거 보니까 너무 족밥의 향기가 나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뭐 이거보다 좋은 버프가 없어. 아, 잠그면 안 됐나봐. 어떡하죠? 잠그면 안 됐나봐. 지금 당장 나 원하는, 지금 당장 필요한데.
차 한잔 하겠어?
모르겠고 버프나 주자.
분위기 좋은데?
뭐 그냥 이런 거 대충 사죠. 무난하다. 상대방 기계고 천복가게 하나 두는 게 나으려나. 다수가 선택하는 그 길이 맞겠지 뭐. 증식하는 위협 걸려있는 거 아니야? 은근히 구덱이네. 빨리 들어가면 터진다 카드가 나. 개날먹. 너무 날먹이잖아 니마. 올. 브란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네. 좀 나중을
소질이 있으시군요.
전투 후반부 보면은 아래다가 거는 게 낫지 않나? 그냥 이거 브란 한번 찾아볼게요. 브란 value가 워낙 좋아서 이런 2 버프는 지양하죠. 얘는 좋고, 얘는 좋고, 얘도 좋아. 아니 미친, 거래게 없네. 아 근데 브란 뽑아야 되는데 지금 타이밍에 안 내고 못 이겨. 안 내고는 못 이겨서 이건 그냥 잠글게요. 아씨, 좋은데? 한 번만. 에이, 맥으로 가죠.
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
맨 마지막 용병으로 그냥 남겨두면 되겠다. 너 국밥을. 아, 국밥 안 내면 죽어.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laughs> 죽습니다 진짜로. 뭐 족밥이죠. 국밥이 황금이라 그냥 얘 못 뚫을걸? 데미지가 안 나와서. 얘가 혹시라도 잘리면 안 되니까 아르거스 발라주면 좋겠다. 이거는 바를게요. 왜냐면은 국밥만 안 죽이면 돼가지고. 아, 근데 족밥 아닐까? 없겠지. 맥스나 선타는. 와, 진짜 정확하다 이거. 퍼센트가 정확하네 이게. 75%. 확실히 이드라한테 도발 걸어줬으면은 확률 늘어났겠죠? 될 뻔했네. 아르거스 발라줘야 돼. 될 뻔했어 진짜. 진짜 미치겠네. 나 이런 거 보면은 솔직히 근데 좀 너무 역겨워요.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이런 건 거의 확실하게 방플 아닙니까? 애초에 천복가기를 둬야 되는데 그냥 맥스나를 이렇게 띡 둔다고? 아, 나 그냥 방플 같아요 저런 거 보면은. <clears throat> 모르겠어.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아르거스 좋네요. 다 바릅시다 그냥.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차 한잔 하겠어?
미안. 아, 나 이거 뭐 방플이니 뭐니 얘기하다가 좀 꼬였네. 이마. 그냥 흉합제 선탄. 이것도 약간 너무 이해가 안 가네.
쏟아버렸어.
오, 잘 긁었다. 진짜 잘 긁었다. 그냥 천복각이 1도 없이 흉합제 선타. 와, 모르겠다. 나 진짜 이런 거 나 모르겠어요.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아, 나 왜 이렇게 저러고 역겹지? 뭔가 방플 같지? 아니, 너무 에바 아닌가? 비성원이 지금 맵시다.
차 한잔 하겠어?
이야, 다들 긴장하겠는데요.
이를 칠게요. 튼튼 껍질 하나만 나와도 좋은데. 이거는 모듈 발라줘야겠죠?
차 한잔 하겠어?
여기서 봅시다.
안전제한 작동 정지. 수확 서보 가동.
왜냐면 도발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 얘만 안 잡히면 되니까.
당근 널 인도하길.
정수까지 살까 그냥. 얘만 안 잡히면 이기는데. 정수까지 살게요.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맥스나 막 선타 또 그지랄 할 거니까. 와. 근데 그래도 이겼는데. 아니, 7도발이 의미가 없잖아. 아니, 이거 왜 내가 왜 나왔는데. 국밥 안 죽으라고 이렇게 놓은 건데 그냥 바로 죽어버렸어. 어림이 그냥 없네. 아, 모르겠다. 나 라팜도 유도라도 이해가 안 가요. 아니, 이 타이밍에 천복가기를 안 돈다고?